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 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AP투자연구소 장동현 전략팀장입니다. 어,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요, 어, 엑세스바이오 되겠습니다. 엑세스바이오 코드번호 구오공일삼공이 되겠고요. 어, 현재 시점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칠일, 아, 칠월 이일 오후 네 시 팔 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 되겠습니다. 어, 일단 뉴욕 증시 한번 보고 지, 진행하도록 할게요. 어, 다우존스 영 점 삼팔 퍼센트, 나스닥 영 점 일삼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지수 영 점 오이 퍼센트로 어, 사상 최고치 경신 행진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어, 하반기에 대한 실적 같은 그런 부분들이 계속적으로 어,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겠다는 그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어, 전체적으로 굉장히 어, 청신호죠, 청신호. 어, 그리고 지금 현재, 어, 뉴욕 이제 미국, 미국 실업급여죠. 실업급여, 실업급여 청구 건수가 굉장히 낮아지고 있다라는 것은 그만큼, 어, 기업들도 인력 채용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어, 경제가, 어, 빠른 회복, 회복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그런 얘기들 나오면서 반등을 하였습니다. 어, 뉴욕 증시, 미국 증시는, 어, 전체적으로 좀 쉽게 꺾이지 않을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어, 그러나, 어, 오늘 조금, 음, 단기적으로 조금, 어, 우리나라가 조금 외인 기관들이, 어, 매도를 하면서 단기적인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아름다운, 어, 조정이었다. 어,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제 진단키트 관련해서 지금 현재 신규 코로나 확진자 수가 계속적으로 좀 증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사람들이 이제 여기서 이제, 어, 줄을 서가지고, 어, 검사를 하고 있는데, 어, 다 진단키트로 지금 현재 검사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진단키트에 대한 수요는 아무리 이제 삼 분기나 사 분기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말까지 추가적으로 수요가 늘어날 것이다. 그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어, 보자. 어, 그동안 신규 확진자는 검사 건수 증가에 따라서 삼백 명, 육백 명대에 오르내리며 폭넓은 정체 국면을 유지해왔으나 지난주부터 수도권 중심으로 집단 감염이 속출하면서, 어, 증가세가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 올라가고 있다라는 것들이 나오고 있죠. 음.
해외 유입 확진자 수 육십일 명, 전날 어, 오십 명보다 열한 명 많았고요. 현재까지 계속적으로 어, 검사 건수가 늘어나고 있다라는데, 검사 어떤 검사를 할 것 같아요? 다 진단키트로 해서 항체 검사, 그리고 항원 검사까지도 진단키트로 빠르게 하고 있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신규 확진자 수가 늘어남에 따라서 진단키트 관련주들은 어, 수혜를 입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엑세스바이오 좀 가지고 왔는데, 어, 엑세스바이오에 대한 수급, 오늘도 외인기관의 어, 양매수가 나왔다라는 것은 그만큼 시장에 대해서도 아직도 관, 어, 좀 중심 깊게, 어, 중요하게 외인기관들이 보고 있다라는 그런 테마 관련주들 종목 되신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어, 뭐 지금 뭐 매수를 해본다라고 한다면 정확히 뭐 한 얼마야 여기 한 이천, 이만 오천 원 이하로 좀 매수를 잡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근데 이만 오천 원이 또 안 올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 전체적으로 뭐 일 차 매수, 뭐 이 차 매수 이렇게 좀 두 번에 나눠서 사신다라고 한다면, 어, 한 번 눌렸다가 갈 때, 어, 좀 N자 파동이 좀 크게 나오잖아요. 여기는 일, 한 배, 여기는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까지도, 어, 상승이 엄청나게 커요. N자 파동에 돌아나갈 때. 그리고 여기도 그렇고요. 여기도. 여기도 그렇죠. 일 파, 이 파 때 엄청나게 크죠. 여기보다는 한 두 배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어, 여기도 그렇죠. 음, 여기도 이제 일 파 눌리고 이 파인데 여기, 여기보다 여기가 훨씬 더 한 두 배에서 세 배 정도, 어, 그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어, 지금도, 어, 괜찮다 그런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어, 이, 요렇게, 요렇게 좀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너무 위에서 또 사셔가지고 또 물리시지 마시고요. 지금 여기를 이제 한 방에 뚫지 못하는 이유는 여기서 샀던 사람들이 너무 많이 물려있기 때문에 그 물량을, 어, 받아주기 위해 지금 현재 지지부진한다라고 좀 보시면 되고요. 그래도 여기 저항선 뚫었기 때문에 요렇게 해서 요렇게 올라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겠습니다. 어, 엑세스바이오 뭐 뉴스 같은 거 나온 거 있나요? 요즘 많이 좋은 뉴스들 많이 나오고 있는데. 어, 엑세스바이오 에프디에이로부터 코로나 항체 진단 키트 이유에이 획득했고요. 그리고 자회사 항체 신속 진단 키트 국내 허가를 마쳤습니다. 어, 그러면은 뭐 어쩔 수 없죠. 어, 전체적으로 지금 신용이 많이 물량을 많이 샀기 때문에 그 신용 물량을 털기 위해서 조금 지지부진한 흐름 이어가고 있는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전고점 한번 뚫을 때까지, 어, 삼만 이천오백 원 뚫을 때까지 한번, 어, 비중 조절 잘 해가지고 잘 맞춰 놓으시고요. 그런 다음에 슈팅 줄 때, 어, 수익 챙기는 그런 전략들 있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요, 저희가 이제 오늘, 어, 단타 종목 좀 드렸는데, 오늘, 어, 바이오니아 추천했는데, 바이오니아가, 어, 십오 점 사사 퍼센트 이상까지 급등을 하면서 상한가 비슷하게 좀 안착을 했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 좀 필요하신다라고 한다면 AP투자연구소 들어오셔가지고 여기 초록색으로 반짝반짝 빛나는데 클릭해 주시고요. 그리고 테마주 검색기, 어, 주식을 처음 접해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성공 투자하실 수 있도록 좀 무료로 설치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엑세스바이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